네, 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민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. 네, 계약 청약 승낙 설명 옳은 거죠? 1번 격지자 간 청약은 이를 자유롭게 철회할 수 있는가? 철회하려면 도달 전 그 말이 나와야 됩니다. 앞에 도달하기 전 그 말 없죠? 그럼 원칙 철회할 수 없습니다. 도달 전이라 효력이 발생하기 전 그때만 철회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청약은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므로 여기까지 맞았지만 청약할 때 상대방이 특정될 필요 없죠. 청약은 자판기를 대입하면 되죠. 자판기 앞에 누가 지나갈지 모릅니다. 그래서 상대방이 특정될 필요 없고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청약할 수 있습니다. 반면 승낙은 불특정 안 되죠. 상대방이 특정 그 청약자에게만 할 수 있죠. 두 개를 잘 비교하세요. 3번 청약자가 통지를 발송한 후, 그럼 발송할 때 살아있고 능력이 있습니다. 그럼 정상이죠. 그 후 도달 전에 사망하여도 발송할 때 멀쩡했죠. 그럼 청약은 효력을 상실하지 않습니다. 4번 격승발, 격승발. 격지야 간 계약은 승낙, 승낙 통지 발송한 때 성립하죠. 격승발 기억하세요. 5번이 528조입니다. 승낙기간을 정하여 청약하였으나, 그럼 승낙기간 내에 도달해야겠죠. 청약자가 승낙 통지를 그 기간, 승낙기간 내에 받지 못했네요. 이때는 원칙적으로 청약은 효력을 상실하게 되죠. 승낙기간 내에 도달해야겠죠. 528조고 이게 정답입니다. 네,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한 번에 끝내는 민법 이론 강의로 민법을 아주 쉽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또 암기법 엄청 많아요. 우주 최강 암기법으로 민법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좀비 기출특강 병행해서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. 굿나잇.